하나님 말씀 고린도전서 15장 1절 4절, 1절부터 4절까지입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또한 형제들아, 내가 너희에게 선포한 복음을 너희에게 밝히 알리노니 너희 역시 그 복음을 받았으며 또 그 가운데 서 있느니라. 너희가 만일 내가 너희에게 선포한 것을 기억하고 헛되이 믿지 아니하였으면 또한 그 복음으로 구원을 받았느니라. 내가 또한 받은 것을 무엇보다 먼저 너희에게 전하였노니 그것은 곧 성경 기록대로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죄들로 인하여 죽으시고 묻히셨다가 성경 기록대로 셋째 날에 다시 살아나시고. 아멘. 잠시 기도하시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참 감사합니다. 수요일 또 이렇게 허락하여 주시고 영과 진리로 하나님께 경배하고 찬양드리기 위하여 정말 피곤한 몸이지만 또 이렇게 함께 모이게 하시고 하나님의 말씀을 사모함으로 이 자리에 인도하신 성도님들 인하여 감사드립니다. 또 정말 너무나 부족하고 연약한 저를 정말 두렵고 떨리는 이 단에 세우시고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게 하신 주님께 감사드립니다. 인간의 말 감춰주시고 오직 하나님의 말씀만이 주님의 사랑하는 백성들 마음 가운데 심겨지게 하여 주옵소서. 함께 하실 주님을 찬양하며 감사드리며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네, 자리에 앉으시겠습니다. 오늘 주신 하나님의 말씀 제목은 내가 받은 그 복음을 선포하라. 내가 받은 그 복음을 선포하라. 함께 따라 해보시겠습니다. 내가 받은 그 복음을 선포하라. 여러분, 여기 계시는 대부분의 성도님들께서는 다 구원받으신 그리스도인이시라 믿습니다. 어떤 분은 어린 시절에 구원받으시고 혹은 중고등학생 때 또는 장성해서 성년에 이르렀을 때 구원받으시고 또 어떤 분은 인생 노년에 이르러서야 구원받으신 분도 계십니다. 저마다 그 시기는 다르시지만 모두 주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구원자요 나의 주님으로 받아들이셨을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의 죽었던 영을 살리고 혼의 구원에 이르게 하신 여러분이 들으셨고 받으신 것, 그것이 있으실 것입니다. 그것이 무엇입니까? 바로 복음입니다. 복된 소식, 기쁨의 소식, 복음입니다. 구원의 시기와 장소와 때가 다르시지만 누군가로부터 전해받은 복음을 통해서 죄를 회개하고 믿음으로 구원 받으셨습니다. 예, 우리 누구도 스스로 구원할 수 없습니다. 어떤 행위나 노력으로 절대 구원받을 수 없다고 성경은 말합니다. 구원에 대해서 에베소서 2장 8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너희가 믿음을 통해 은혜로 구원을 받았나니 그것은 너희 자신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니라. 우리 자신에게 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선물이라고 말씀합니다. 그리고 믿음을 통해 은혜로 받은 것이라고 말씀합니다. 우리의 혼을 너무 사랑하고 우리의 영혼의 삶에 대해 지대한 관심을 가진, 그리고 때로는 눈물로 기도하고 혼의 구원을 애타게 바라고 기다리며 그 누군가로부터, 그 누군가는 가족일 수도 있고요, 친구일 수도 있으실 겁니다. 그리고 목사님이신 분도 계실 것입니다. 우리는 모두 다 그 누군가로부터 전하여진 혹은 선포되어진 그 복음을 듣고 그 복음을 받고 믿음으로 구원받았습니다. 네, 저 또한 고등학교 2학년이었던 97년 8월 6일에 학생회 수련회에서 전도사님이 전하여 준 그 복음을 듣고 구원받았습니다. 저와 여러분에게 있어 이 구원의 복음은 너무나 값진 복음입니다. 그 무엇보다 소중한 복음입니다. 바로 이 복음이 예수 그리스도 그 자체이시기 때문입니다. 주일에 목사님께서 저에게 이제 수요일 날 설교를 부탁한다는 말씀을 듣고 <laughs> 정말 마음속으로 계속해서 주님, 뭘 전해야 됩니까? 무슨 말씀을 선포해야 됩니까? 정말 하나님께 두렵고 떨리는 이 단에서 내가 무엇을 선포하기를 하나님께서 원하십니까? 이렇게 생각하다가 정말 이틀 동안 계속 기도하고 말씀을 읽고 묵상을 했습니다. 그때 고린도전서 말씀을 읽다가 이 본 말씀이 있는데, 이제 어제 버스를 타고 이제 교회로 출근하면서 이 말씀을 읽고 묵상을 하는데 예수 그리스도의 그 복음이 강력하게 제 마음을 흔들더라고요. 그러더니 버스 안에서 두 눈에서 갑자기 눈물이 팍 흐르기 시작했습니다. 정말 나를 구원하여 주신 그 복음, 그 능력이 너무 크고 너무 감사해서 정말 눈물을 주체할 수가 없더라고요. 그래서 교회까지 오는 내내 계속 눈물을 흘리면서 정말 다른 사람이 왔으면 바보 같다 하는 그런 생각이 들 정도로 펑펑 울면서 왔습니다. 오늘 사도 바울이 받았고 선포한 복음에 대해서 말씀을 나누기를 원합니다. 사도 바울은 2차 선교 여행을 통해서 고린도 지역을 방문했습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그는 복음을 선포하고 믿는 자들을 통해서 교회를 세웠습니다. 그런데 이 고린도는 상업이 활발했고 무역이 왕성했던 항구 도시였습니다. 그리고 세상의 모든 사치품들이 이 도시를 통해서 들어왔습니다. 그래서 그만큼 죄와 부도덕도 넘쳐났던 곳입니다. 술과 도박, 그리고 온갖 음행과 동성애 등의 죄와 악이 가득했던 도시였습니다. 게다가 대략 1천여 명에 이르는 창녀인 신전 여사제들을 통해서 성매매가 성행하였던 성적 타락의 극치를 보여주었던 도시였습니다. 그런데 이 도시의 시민들은 이러한 고린도 도시를 지상의 천국으로 생각했습니다. 그러한 곳에 세워진 고린도 교회 안에 여러 가지 문제들이 많았었습니다. 에베소에 있던 사도 바울이 고린도 교회의 그 문제들에 대해 듣고 책망하면서 바른 주님의 말씀을 전하기 위해 보낸 서신이 고린도전서입니다. 오늘 본문에서 바울이 내가 너에게 선포하였고 너희 역시 받았으며 그 가운데 서 있는 것이라고 말하면서 고린도 교회 성도들에게 복음의 핵심을 선포하고 있습니다. 사도 바울이 받았고 선포한 그 복음의 핵심이 무엇입니까? 바울은 성경 기록대로 예수님의 죽음과 부활하심을 강조하였습니다. 성경 기록대로 증명된 죽으심과 부활이 복음의 핵심이라고 선포하였습니다. 먼저 고린도전서 15장 3절 말씀입니다. 내가 또한 받은 것을 무엇보다 먼저 너희에게 전하였노니 그것은 곧 성경 기록대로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죄들로 인하여 죽으시고 성경 기록대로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죄들로 인하여 죽으시고, 사도 바울이 받았고 선포한 그 복음은 먼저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죄들을 없애시기 위하여 십자가에서 죽으셨다는 것입니다. 아담의 범죄 이후로 우리는 하나님과 분리되었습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듯이 로마서 3장 23절에 모든 사람이 죄를 지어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더니 죄로 인해 우리는 하나님과 멀어졌습니다. 하나님에게서 완전히 끊어졌습니다. 더 이상 하나님께 가까이 갈 수 없었습니다. 그리고 로마서 5장 12절도 말씀합니다. 그러므로 한 사람으로 말미암아 죄가 세상에 들어오고 죄로 말미암아 사망이 들어왔나니 이와 같이 모든 사람이 죄를 지었으므로 사망이 모든 사람에게 임하였느니라. 죄의 결과는 사망입니다. 영원한 죽음만이 우리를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긍휼과 사랑이 풍성하신 하나님께서 우리 스스로의 능력으로는 해결할 수 없는 근본적인 죄의 문제, 사망과 죽음의 문제를 해결해 주시고자 하나님 자신이 육신을 입으시고 예수 그리스도로 이 땅에 내려오셨습니다. 그분은 완전한 사람이셨지만 완전한 하나님이셨기에 그분 속에는 죄가 없으셨습니다. 이 죄 없으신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께서 성경에 기록된 대로 대속의 어린 양이 되시사 우리의 죄를 짊어지고 십자가에서 보배로운 피를 흘려 죽으셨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의 죄 사함을 위해 예수 그리스도의 피 흘려 죽으심, 이것이 바로 우리가 받은 복음입니다. 그리고 사도 바울은 예수 그리스도의 죽으심을 말하지 않고 이어서 15장 4절에 묻히셨다가 성경 기록대로 셋째 날에 다시 살아나시고, 성경 기록대로 셋째 날에 다시 살아나시고, 사도 바울이 받았고 선포한 그 복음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죄를 인하여 죽으시고 묻히신 이후에 성경 기록대로 3일 만에 다시 살아나셨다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우리의 죽음 이후에 몸의 부활이 있고 이 부활의 몸으로 우리는 영생한다고 선포합니다. 그리고 이 부활의 확실한 증거가 바로 예수님의 부활이라고 증언합니다. 예수님께서 다시 사셨기에 우리도 다시 살 것이라고 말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으로 우리의 죄의 문제가 해결되었고 예수의 부활로 우리의 영생의 문제가 해결되었다고 말합니다.
그러므로 복음은 성경 기록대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죄들을 위하여 죽으셨습니다. 그리고 성경 기록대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3일 만에 다시 살아나셨습니다. 이것이 사도 바울이 받은 것이요, 선포한 것이며, 또한 우리가 받고 구원 얻은 복음이며, 우리도 담대하게 선포하여야 할 복음입니다. 저와 여러분이 이 복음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복음이 여러분을 움직이고 있습니까? 이 복음이 여러분을 인도하고 있습니까? 사도행전 20장 24절 함께 보시겠습니다. 사도행전 20장 24절을 함께 읽겠습니다. 이 일들 중 어떤 것도 결코 나를 움직이지 못하며 또한 내가 나의 생명도 내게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노니 이것은 내가 나의 달려갈 길과 주 예수께 받은 사역 곧 하나님의 은혜의 복음을 증언하는 일을 기쁨으로 끝마치고자 함이라. 아멘. 사도 바울을 움직이게 한 것은 다른 어떤 것도 아닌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었습니다. 생명을 아끼지 아니하고 최후의 순간까지 증언하고 선포하였던 것, 바로 복음이었습니다. 우리가 받은 복음, 우리의 영을 살리고 혼을 구원하신 주 예수 그리스도의 죽으심과 부활의 복음을 우리의 삶을 통해서 나타내고 우리의 입술을 열어 선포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목사님 나오셔가지고 말씀 마무리해 주시고 기도해 주시겠습니다.